현재 시간이 열한 시 반인데, 자, 숫자가 영 점 삼이 나와. 음, 이거는 말 그대로 숫자입니다. 숫자. 이게 열 농가에서 일곱 농가는 이게 통하는데 두세 농가는 이게 안 맞아. 참 신기하죠. 이게 참 중요한 거야. 자, 그, 그 다음 이제 뭐 보냐면 이제, 음, 잘, 이, 이 신초 대가리, 어, 잎자루 이런 걸 보면서 활력이지. 활력과 생기를 보는 거야. 개인적으로, 음, 수정 전에는 한 십 일에서 십오 일 이짝저짝에 이제 물을 주면 된다고 봐요. 굳이 이걸 오 일, 칠 일 만에 줄 필요는 없어. 왜? 열매가 없으니까. 겨울 재배에서 뿌리가 많이 나오면 결국은 또 이제 이 차 피해로 이어지기 때문에, 자, 그렇게 대입하면 되고, 이, 사, 육, 팔 수는 다 친 것 같고, 그죠. 그래서 이제 곁가지와 꽃이죠. 그거는 이미 저 대가리 보면은 계산이 나와. 지금 열세 마디, 열다섯 마디는 안 돼. 열, 열세, 열다섯 마디 하면 되겠다. 그럼 이제 서서히 이게 가지뽕잎이 나와야 돼. 그래야지 꽃이 잘 나옵니다. 어느 정도, 어, 곁가지가 나왔을 때 판단해서 해야 돼. 야가 꽃이 잘 올지 안 올지. 안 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위로 인산을 쳐야지. 그죠? 자, 그리고 얘가 이제 뭉치냐 안 뭉치냐, 얇아지냐 이런 것도 봐야 되고. 자, 아직은, 어, 한 파가 남았습니다. 한 파가 한 번, 두 번. 꽃샘추위까지 하면 한 세 번, 네 번. 근데 꽃샘추위는 크게 문제가 안 되고, 자, 영하 십 도가 문제지. 그때 이제 만약에 흐리고 눈이 온다 이러면 이 차 피해가 오는 거죠. 자, 여튼 참고해요. 이제 곁가지의 꽃이에요. 그거 체크하면 돼요. 다시 얘기하자면 계산이 나와야 돼. 계산이. 하... 이상입니다.